오늘 봉자랑 증폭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대리해드릴까요? <laughs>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 아, 안 사셨구나. 아, 100만 세라 실합니까? 아이, 이거 다요? 아이, 아, 또 엄청나네 또. 아, 100만 세라 실화냐? <laughs> 와, 3300개 플러스 3700개, 열쇠 3700개. 이야, 씨. 아니, <laughs> 길드명 값 제대로 하시네. 차원의 지갑.
대연을 이해로.
<laughs> 길드명이 차원의 지갑이거든? 레알 차원의 지갑인데 세라 100만원 실화냐고. 갑시다. 갈게요. 3700개. 이거 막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 있긴 한데 그렇게 하면은 너무 성의 없어 보이니까 저는 딱 요 정도 스피드로. <clears throat> 아유, 한 10분 더 걸릴걸? 오, 나이스 부스터. 와, 몇 개나 나오나 봅시다. 100만원어치거든요? 나이스. 정신 나갈 것 같다고? 왜 벌써부터 정신 나갈 것 같아? 오늘 얼마치 뽑아드리려나? 아, 돈 받고 먹튀 하는구나. 먹고 째요? 오, 부스터! 클론레어 아바타 부스터. 아니, 근데 아사님 한 번에 하실 때마다 막 이렇게 좀 100만원씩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아, 그냥 여러 번 충전하기 귀찮아서 그냥 한 번에 다 해버린다는 마인드예요? <laughs> 네. 아, 오, 뭔데? 뭔데? 왜 이렇게 좀 약간 색깔 예쁘게 뜨는데? 이 정도 뽑으면 교각클 나오지 않을까? 증폭권 상자. 멜라초. 칼방이 좀 잘 뜬다. 얘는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라. 부스터!
아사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와! 와, 씨!
이거 받고 본전 찍기 이상 해주세요.
아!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나 원래 사명감이 씨야지. 와! 뭐야!
아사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이거 받고 교각 클레압도 뽑아주세요.
아, 교각칼 저도 한번 뽑아보고 싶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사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gasps>
이거 받고 10증폭도 싸게 해주세요.
오씨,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충성! <laughs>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멋져 불어, 멋져 불어! 화이팅!
과연 나는 교가크를 뽑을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제일 관건은 교가크를 뽑을 수 있냐 없냐 그게 제일 관건인 것 같거든? 그리고 약간 지금 클레업도 너무 안 나오고 있어. 그게 문제야. 클레업이 너무 안 나오고 있다는 게 문제야. 채널 한번 옮겨야 되나? 아, 클레업 나왔다. 아, 클레업이 약간 부스터로 나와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 11 증폭권 떴다. 아, 부스터! 아, 부스터 클레업이 잘 안 뜨네. 지금 몇 개 떴는지 아직 잘 모르겠거든요? 이거 중간 점검으로 했다가 1500개 정도 남으면 중간 도전. 아니, 그 계산해봐도 엠블렘 값만 계산해봐도 지능 찬 지능이 하나당 1000만 원인데. 나 원래 스톤 키울까 했었는데 스톤 별로라 그래가지고. 아, 너무 밀랍스가 잘 나오는데? 또랍스. 클레업이 잘 나와야 되는데. 근데 약간 증폭권이 11증폭권 하나랑 12증폭권 하나 뜨긴 떴거든요. 내가 오케이, 1500개 남았거든요? 아, 근데 조금 실망스러워. 밀랍초가 16개가 나와가지고 2억 4천에다가 아, 좀 실망스러워요. 아, 좀 너무 안 나왔는데? 너무 안 나왔어. 클레압이 떠야 돼. 클레압이 4개밖에 안 떠가지고. 오케이. 연어가 아직 안 갔어요. 나 세비로는 해봤지. 아, 클레압 주라. 밀랍초가 너무 많이 나왔어. 클레압 줘야 되는데. 아, 밀랍이야. 계속 밀랍이야. 아, 클레압이 안 뜨지? 밀랍 너무, 아, 밀랍이랑 클레압, 밀랍 나온 거에 한 조금만 클레압으로 떠줘도 벌써 본전인데. 쉣! 살짝. <laughs> 아, 좀 안 뜨긴 안 뜨는데? 아, 채널 옮겼어야 됐나? 안 돼! 자꾸 밀랍밖에 안 나와. 아, 밀랍밖에 안 뜨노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이거 막 안 뜬 건 아닌데 너무 다 밀랍이어가지고 가격이 쭉쭉 오르질 않는데? 클론즈. 클레어 뽑기 진짜 힘드네. 12 증폭권 상자. 12 증폭권 상자 두 개인가? 아, 또 밀랍? 여기서 교각클 뽑아보신 분 계신가요? 제 시청자분들 중에? 오, 뭐야. 아, 자꾸 밀랍만 나와. <laughs> 미치겠네, 이씨. 오. 뭐야? 아, 진짜 밀랍밖에 안 나와. <laughs> 아, 아싸. 아, 레아포스터 좀 더 나와줘야. 아, 이득은 좀 힘들겠는데? 아, 이거 이득 힘든데? 와, 밀랍만 28개 실화야? 아니, 이 중에 5개만 이쪽으로 넘어갔어도, 씨. 일단 7억 3천인가? 7.5 정도? 상자 까보자. 증폭권 한번 열어볼게요. 7증 2천 정도? <clears throat> 근데 낮은 건 자리가 없어서 못 갈 것 같아요. 5%, 5%.
You what?
오! <gasps>
Don't try this yourself. It's extremely dangerous.
미쳤네 그냥? 이게 무슨 일이야? 그 와중에 30%짜리 하나 더 떴는데? <laughs> 아니 이거 뭐, 아, 여기서 이득을 본다고? 50% 12 장비 증폭권에다가 90% 12 장비가 와, 미쳤다 진짜. 와, 씨. 와, 미친 거 아니에요? 와, 미쳤네 그냥 진짜로. 이것도 은근하네. 와, 이거 그냥 무조건 본전 이상이야 이거. 와, 쩔었다. 그리고 이거 10증까지 하신다 그랬거든요? 이달 아이템 7, 클랩 상자 7개 있는 것도 까보라고요? 이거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서 내가 만약 교각크를 또 뽑았다 이러면 진짜 이거 진짜 주작이다 이거. 아, 근데 진짜 와, 레전드였다.